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스타그램 셀프 마케팅의 저자 조영빈이라고 합니다. 현재 에스엔에스 마케팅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고요. 인스타그램 기반의 여행 미디어인 여기가 포토존이라는 사업체를 운영을 하고 있는 소상공인 사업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미드위너스라는 광고 대행사의 팀장으로도 있어서 현업 광고 대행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는 마케터이기도 하고요. 인스타그램 마케팅이라는 내용을 주제로 마케팅 강의를 하고 있는 마케팅 강사이기도 합니다. 어, 인스타그램 마케팅은 이제 인스타그램으로 이제 마케팅 활동을 하는 거를 주로 인스타그램 마케팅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간단하게는 이제 계정 운영하는 방법부터 뭐 요즘 유행하는 인스타 워시, 그리고 뭐 해시태그 마케팅, 그리고 또 뭐 인플루언서 홍보 마케팅, 그다음에 스폰서 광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전략적으로 기획하고 활용하는 걸 이제 인스타그램 마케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사실 뭐 인스타그램만 하는 건 아니고요. 페이스북도 하고, 이제 뭐 네이버도 하고, 다른 채널도 이제 이용을 해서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좀 인스타그램에 조금 더 많이 집중을 한 이유는, 어, 다른 채널들은 고객분들한테 후기를 유도를 하고 후기를 기대하기가 되게 힘든데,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사진 한 장 찍고 해시태그만 몇 개 달아주면 바로 우리 브랜드 후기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공략해서 고객들의 후기를 이끌어내기 좋은 플랫폼이어서 인스타그램을 좀 최우선적으로 마케팅할 때 생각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정확히 따지면 컨텐츠 마케팅 쪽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퍼포먼스 마케팅은 사실 요즘 많이 이야기하는 광고 쪽에 가깝거든요. 로아스라고 해가지고 광고비 지출 대비 매출이 뭐 얼마나 나왔느냐를 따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퍼포먼스 마케팅은 사실 광고 분야에 조금 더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인스타그램 컨텐츠 마케팅이 조금 더 가까운 이유는, 근데 우리 인스타그램 계정에 이제 컨텐츠를 꾸준히 쌓아 나가는 과정을 계속 하잖아요. 포트폴리오 형태로. 근데 그런 컨텐츠들이 계속 쌓여서 결과물이 나오고 매출로 이어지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브랜드 이미지로 자리 잡기까지 하는 게 좀 크기 때문에 인스타그램 퍼포먼스 마케팅보다는 컨텐츠 마케팅 쪽에 조금 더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은 인스타그램뿐만 아니라 뭐 블로그나 유튜브라던가 페이스북, 다른 소셜 미디어를 다 활용을 이제 하고 있으면 분명히 플러스 요인이 되기는 하죠. 왜냐면 모든 기업들이 마케팅을 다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마케터라면 소셜미디어를 활용할 줄 아는 능력이 좀 기본적으로 요즘은 다 갖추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하는 거는 저는 필수라고 생각을 좀 하고요. 근데 여기서 좀 플러스 요인으로 가산점을 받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뭔가 인스타그램이라던가 페이스북, 뭐 블로그 등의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수익화를 내본 경험이 있다 라고 한다면 어, 신입사원으로서는 굉장히 큰 경력을 인정받는 것 이상으로 좀 플러스 점수가 들어갈 것 같아요. 조봉은 보통 한 이천사백에서 삼천 사이가 될 것 같고요. 에이전시를 가느냐, 광고 대행사를 가느냐, 뭐 시행사를 가느냐, in-house를 가느냐, 그러니까 어떤 마케터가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하는데요. 어, 보통은 이천만 원대 정도로 시작을 하는 것 같고요. 이제 바-, 본인의 능력에 따라서 이제 인센티브라던가 뭐 승진을 통해서, 어, 조금씩 차이가 많이 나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일단 가능하면 저는 브랜딩에 대해서 공부를 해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그리고 수익화, 아까 말씀드렸던 수익화 부분을 좀 연습을 해주시면 되게 좋거든요. 왜냐면 마케터라는 직업은 결과적으로는 이제 뭐 기업이나 회사의 돈을 활용을 해서 돈을 벌어들이는 직업이기 때문에 좀 개인적으로 수익화 부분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하고 그런 능력을 좀 길러주시면 마케터로서 좀 굉장히 큰 이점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즘은 워낙 또 브랜딩이 트렌드이기 때문에 브랜딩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해두시면 특히 이제 in-house 브랜드로 이제 취업을 했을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가 포토존이라는 사업을 시작한 지 이 년 정도가 됐거든요. 이 년에서 한 삼 년? 삼 년은 아직 안 됐고 이 년 정도 됐는데, 어, 이 사업을 조금 더 많이 키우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올해 책을 쓰는 게 아니라 올해 사업을 조금 더 키우고 싶었는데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 쪽 산업이 많이 굳으면서 이제 책도 쓰고 이렇게 하게 됐는데, 내년에는 좀 더 본격적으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내년에는 좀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키우고 싶어요.